안녕하세요, minossaem입니다. 새해 일출들 많이 보러 가시죠? 카메라 기능 중에 하이퍼랩스를 이용하여 일출을 촬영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이퍼랩스는 일반 촬영 시간에 15초가 1초로 계산되기 때문에 영상을 하이퍼랩스로 찍으려면 삼각대가 꼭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하이퍼랩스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 앱을 여시고요. 아래쪽에 촬영 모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왼쪽으로 밀어서 더보기가 나오면 더보기 선택하시고요. 여기 하이퍼랩스 선택하겠습니다. 하이퍼랩스 선택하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촬영 장면에 적합한 배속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5배속은 달리기 역동적인 장면을 촬영할 때 하고요. 10배속은 지나가는 차들, 15배속은 움직이는 구름 촬영, 30배속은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촬영할 때, 60배속은 일출이나 일몰을 촬영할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출을 찍기 위해서 10을 놓고요. 그 앞에 손떨림 방지도 터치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돋이 영상을 아주 멋지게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겠습니다.